안녕하세요. 동생이랑 공원 갑니다. 어제 시눌록 축제 opening day라서 네, opening day부터 축제 마지막 날까지 이벤트가 있어서 뭐 보러 갈게요. 가자. 잔돈 없어서 <laughs> 아까 집에 두고 가서 잔돈. 그래서 아저씨 change 찾고 있어요. Thank you. <laughs> 아이. 공원 도착했습니다. 밤에 한 사람 많아졌어요. 이런 것처럼 만들어요. 부스들이 만들어요. 장사하는 사람들 밤에 많이 올 거예요. 여기 막 꼬치 같은 거, 돼지 꼬치나 치킨, 바비큐. 아이. <laughs> 우리 복싱 하는데 찾아봐야 되는데. 오늘 복싱 했더라고요. 그런데 어디 있을까? 헐, 꼬맹들도 저기 트람폴린 들어갔어요. 오, 꼬치 많어. 바비큐 파는데 너무 많다. 와, 생선도 있고. 이따 밤에 여기서 먹을게요. 복싱 하는데 찾았어요. 오늘 복싱 하는 사람들은 다 꼬맹들이에요. 뭐 고등학생들, 중학생들이나. 여기 연습하고 있네요. 오, 열심히 해. <laughs> 오, 시작했다. 다음 라운드가. 오, 오, 마지막 라운드라서 더 많이 싸우는 것 같은데? 이야. 트레이닝은 더 재밌어 보이네. 더 가까워서. 오. 복싱 다 봤어요. 아직 하고 있지만 충분해요. We're gonna eat puto bumbong.
Round two.
<laughs> 이거 puto bumbong입니다. 이거 봐봐요. 낼랑강 ito ganay. Puto bumbong. 살래래요. Sticky rice. 스팀 하는 거예요. <laughs> 약간 찹쌀떡 같은 건가? 아, 그냥 떡? 그냥 떡? 이 보면 위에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살.
이렇게 스팀합니다. 이렇게 요리합니다. 여기 대나무에 넣는 거예요.
Tapos medyo basa na yung sa
아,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올 때는 이미 다 된 거래요. 오, 이렇게 막 와, 그냥 막 나오네. 오, <laughs> 신기하다. <laughs> 막 나와요. 그렇게 누르면. 오, <laughs> 아줌마가 다 설명해 줬어요. 아, 모치. <laughs> 약간 모치 같은 걸. 이제 치즈도 추가합니다. 동생은 치즈 많이 많이 추가하래. <laughs> 치즈 많다. 아?
Condensed.
아, 이거 우유.
Condensed milk.
Condensed milk. 약간 설탕 있는 우유예요.
Salted egg.
아? 예?
Or leche flan.
아? <laughs> 예?
Ano na siya, specialty, lagyan ng leche flan.
아, 나, 예.
Yeah.
<laughs> 동생 좋아한다. <laughs>
Best puto bumbong from Cebu.
아,
Yes.
from 세부 pa kamo, pa kaya. <laughs> Niadto mi sa Cebu kuan December.
December?
Oo.
Sinulog man sa aton highlights 21.
아.
Pero nagpunta kami dito, nagpalibot-libot din.
<laughs> 아.
Damo na kasi nagtinda na puto bumbong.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laughs> Nalipay na sa. 아, 동생 너무 좋아하시네. <laughs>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 동생 좋아한다. Gang, lumpat sa truck. <laughs> Dito, shoot sa truck ko. Sulod. <laughs> 미쳤다. 여기 먹을게요. 이거 먹으려고 oyster.
150.
Wala balang anay. Wala rice. Ma-rice ka? Ha?
Isa lang ka rice.
Rice? Rice isa?
Isa lang ka rice mix kag talaba.
동생 골라본다. 난 이거만 먹고 싶어요. 조개. <laughs> 에이, 아이, sorry, sorry. 동생 이제 puto bumbong 먹겠습니다.
Puto bumbong with lots of cheese.
<laughs> 시끄러워도 상관없네. 어떨까? 좋아? 오, 나도 먹을게요. 자, 이런 맛이구나. <laughs> 아까 파는 커플이에요. 세부에서 왔대요. 세부 사람들이에요. 근데 뭐 아마 세부도 시눌록 축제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포토본봉 파는 사람들도 많고 여기 왔어요. 여기는 포토본봉 파는 사람 많이 아니고 진짜 없더라. <laughs> 그래서 여기 왔나 봐요. 너무 달달해서 나 못 먹네. 맛있는데. <laughs> 일단 밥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간장이랑 식초 이렇게 생겼어요. 봐봐요. RC 콜라 병에 <laughs> 넣었어요. 이런 거 컵 그냥 여기 insert 했어요. 이거 간장이요? 콜라 아닙니다. 간장. <laughs> 도착했습니다. 예. 아, 드리랑, 민기 드리랑. Thank you. 예. 조개. 이거 로컬 조개 어때요? 괜찮아 보여요? 맛이 어떨까 이거? <laughs> 인생샷 찍었네 동생. 참 잘 먹겠습니다. 이만큼 이거만 시켰어요. 이거 내장 2개 그리고 조개. 에? 맞나? <laughs> 저래. 이거 좀 안 좋은 거 맞네. 어? 그거 보면 안 된다. 이거 5점, 5점 아니고 6점도 돼요. 왜냐면 먹을 수 있는 건 60%. <laughs> 못 먹는 건 좀 많은데 난 여기 아까 말에 뱉었어. 아이, fresh하지 않아서 어쩔 수 없네. 아이고, 나 상한 거 먹었어. 또 했어요. <laughs> 여기 내려와. 꼬치는 먹어야겠다. 난 아직 이거 있다. <laughs> 우리 옛날 학생 여기 아까 나왔네요. 근데 우리 도착했을 때 이미 대회 끝났나 봐요. 여기 막 아까 봤어요. 옛날에 약한 학생이었는데 이제 복싱하니까 오, 튼튼하다 이제. <laughs> 계산했습니다. 이거 다 200 얼마? <laughs> 잠깐만. 280이에요. 다 280입니다. 맞죠?
사긴 사네? 사긴 왔다 이번에? 그지? <laughs> 동생이랑 한국말로 얘기하는. 자, 이제 갑시다. 다 먹었어요. 우리 손 조개 냄새 나서 이따가 동생 아는 사람 볼 수 있으면 이렇게 할 거래요. Thank you. 이제 집에 갑니다. 미인대회 있는데 아까 소나기 와서 나갔어요. 그런데 이제 안 와. 그럼 그냥 집에 갈게요. 오늘 비락 여기까지. <laughs>